뇌파 생체실험 피해자, 가족도 모르는 충격적인 회복 비밀 공개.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의 심리적 회복 과정에 대한 실태. 일. 뇌파 생체실험의 임상적 위험성. 뇌파 생체실험은 인간의 뇌파를 조작하고 이를 통해 특정 행동이나 사고를 유도하는 위험한 기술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신체적 심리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유의지를 상실하며 정서적 불안정과 우울증에 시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 인해 삶의 질은 급격히 저하되며 일상생활에 큰 장애가 됩니다. 이. 조직 스토킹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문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주변으로부터 끊임없는 비난과 조롱을 받으며 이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생활소음 불쾌한 말들로 더욱 악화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불특정 다수에 의해 이루어지며 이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성격이나 배경이 다양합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상황에서 정서적 고통을 받으며 이는 전반적인 사회의 문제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삼. 피해자의 심리적 회복을 위한 방안. 뇌파 생체 실험과 조직 스토킹으로 인해 심리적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위한 회복 방안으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심리상담 및 치료 전문 상담사의 도움을 받아 심리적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지원 그룹 같은 피해를 겪고 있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마음의 위안과 회복의 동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기 관리 명상 요가 운동 등이 심리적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긴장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 광기 어린 가해자들이 늘어나다. 조직 스토킹을 하는 가해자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주변에서 소란이나 속삭임이 있을 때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흔하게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는 피해자뿐 아니라 가해자들도 기술적으로 조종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